내가 아스다롯 영으로 예수님 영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아프지. 세속적인 사상을 가지고 신앙사상을 맞추려고 하니까 아프지. 그리고 우상을 가지고 예수님 뜻을 맞추려고 하니까 버겁지. 버거우니까 버거우면 딴 말을 해. 버거우면 뭡니까? 이유를 찾아와. 신앙은 그렇게 정해놨으면 가는 거예요. 그래야 우리가 천국 가요. 천국 갈 때도 나 다른 데로 갈래요 그럴 거야 아마. 에? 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훈련이 되어져야 내 피가 바뀌어요. 피가 단순간에 바뀌는 게 아니에요. 피는, 구약에는 피는 담이라고 그래요. 담. 닷새내수를 했는데 윤택하게 살다. 아니 피가 바뀌니까 뭐 걱정할 게 없어요. 말이 많으면 사단이 개입하고 단답형으로 대답하면 성령님이 개입해요. 에? 가슴에 품은 게 나오는 거거든. 가슴에 품은 게. 오늘 갑자기 가슴에 품은 게 나오면 참다가 참다가 사단이 곧 탁 아주 극도로 화나게 만들어서 터뜨리는 거예요. 그래서 나가버리게 만드는 거예요. 노아의 방주를 나간 거야. 지금 노아의 방주가 많은 것 같지만 나에 맞는 방주가 있는 거거든요. 나갔더니 나에 맞는 방주가 없다 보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교회는 일단 노아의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 오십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 저 삼 층 위에 있는 숨구멍 하나잖아요. 바깥에 못 봐요. 내 미래 못 보고 내 내세 못 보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성공하는 것도 아무도 안 보여요. 오직 저기 저분을 통해서 숨을 쉬어야 되는데 노아의 방주의 담임 목사는 노아였어요. 사자라는 놈이 노아 오른발을 물어갖고 문제였지. 예? 그러면 지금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는 담임 목사를 무는 거거든.